저는 고집으로 나의 인생을 바꾸다라는 주제로 진행을 하였는데요. 어, 고집이라고 하면은 장점보다는 단점으로 취급이 많이 되잖아요. 저는 저의 단점을 장점으로 바꿔서 저의 진로에 그리고 저의 꿈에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고, 어, 고집을, 자신의 꿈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은 고집을 한 번쯤 부려도 된다라는 희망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사실 이 프로그램 참여 목적이 수상을 목적으로 한 것은 아니었지만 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싶다라는 욕심이 조금은 있었는데요. 어, 수상, 아, 스피치 대회 직후에 어, 내가 잘 했는지에 대한 걱정과 어, 이 부분은 못했는데 라는 후회감이 조금 많이 밀려왔어서 수상에 대한 기대감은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어, 대상을 했다라는 그 말에 조금 놀랬고, 어, 스피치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신 관계자분들과 어, 저의 스피치를 피드백해주신 컨설턴트 분께 정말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는 인재양성 시스템을 매일매일 들어가 보게 되니까 어, 대학 일자리센터에서 진행하는 스피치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고, 어, 저는 스피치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무래도 저의 진로가 씨이오자 강연가이기 때문에 스피치 역량을 무엇보다도 길러야 한다고 생각했고, 조금 더 많은 스피치 역량을 기를 수 있는 기회들을 잡기 위해서 해당 프로그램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처음에 스피치 스크립트를 이야기 형식으로 제작한 다음에 어, 그 이야기에 맞는 피피티를 어, 꼭 필요한 자료들만을 삽입을 해서 만들었고, 그 이후에는 피피티를 보면서 대본 없이 발표 연습을 진행했습니다. 어, 저는 스피치를 잘 못하는 사람, 스피치를 잘하는 사람들 모두에게 권을 하, 권하고 싶은데요. 어, 스피치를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하면 스피치를 잘할 수 있는지, 스피치를 원래 잘하고 있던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충분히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저는 이 프로그램들 모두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스피치를 포함해서 저는 모든 것을 자, 처음부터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사람들은 계속해서 배움을 통해 성장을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학교에서 진행하는 여러 프로그램들을 피, 자기들, 아, 본인이 필요한 만큼, 어, 본인이 원하는 만큼 참여해서 본인의 역량을 길렀으면 좋겠습니다.